Hi everyone! 안녕하세요. 저는 압구정 새언니 압새언니입니다. 제가 어제 저의 그 동료 열 명을 초대를 해서 집들이를 했는데요.
다시 뭐 하는 거야?
편집이 되는 대로 이제 제삼 차 집들이 영상도 올라올 예정이고요. 어제 왔다 간 자리 제가 말끔하게 치웠습니다. 열심히 치웠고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깜찍하게 데이트 룩을 하고 있는 이유가 제가 칠월 초에 저의 절친 친구의 결혼식이 있는데 제가 영광이게도 사회를 보게 되었어요. 네, 어쨌든 그 사회를 보기 전에 그 예식장에서 나오는 음식들을 테스팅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해요. 저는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런 그 디테일은 잘 모르는데 어쨌든 가기 전에 먹어볼 수 있다고 해서 친구가 초대를 해줘서 오늘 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, 어, 경험이 처음이기 때문에 예식장에서 나오는 음식들을 미리 테스팅하는 그런 절차는 어떤지와 또 어떻게 맛있는 음식을 챙겨주시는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갈 곳은 씨제이 인재원이고요. 어, 제가 다섯 시에 거기에 도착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나가야 되겠네요.
씨제이 인재원 가는 길입니다. 어, 혹시 여기 그 음식 샘플
안녕하십니까. 예식장 여기 좌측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.
이제 먹으러 가자.
맛 나.
음식 걱정 안 해도 되겠다.
응?
언니 진짜 많이 가져왔다.
음식을 너무 많이 들고 와서 안 예뻐. 좀 예쁘게 다시 들고 와야겠어.
근데 그렇게 하면 아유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나 보지.
전 사면 되잖아.
어?
요즘 전 다 팔잖아.
아니 근데 그 붙이는 꼬라지를 보고 싶으셨나 보지.
응, 요즘 그럼 전이야. 저는 사야지.
뭔 놈의 전이야.
아니, 너무 전이야, 저는.
저는 붙이라는 얘기 백 퍼센트 했을 거야. 근데 그 맥락 어.
근데 남편은 무조건 부인 편을 들어야지.
아니죠.
당연히.
남편은 거, 밖으로는 남 뭐지 마누라 앞에서는 부인 편 들고 집에 가서는 어머니 편 들고 아 그렇게 해야 돼.
엄마 편 들고 그치?
그, 그게 베스트야.
양 중재를 해야 돼.
난 전을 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.
네?
아무리 생각해도 전을 사, 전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아.
<laughs> 여전히 전.
저는 사서 먹으면
전을.
그 찰밥 있거든? 그게 더 맛있어.
제일 만족스러웠던 음식 나 육회.
육회 맛있었어?
육회.
육회가 그렇게 고급진 건 아니야.
근데 맛있어요.
맛이 육회 맛있어요?
아니 편집할 때 보겠지.
이렇게 압새 언니의 시식 후 피드백이 정리가 되었고요. This is my feedback for the tasting experience.